큰 상인들의 호소가 곳곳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로 밤 9시 이후에
안녕하십니까.
시장과 주변 상인들이
지금 대한민국 사회가 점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주도주는 기초생활수급자 다 신청할 건 신청하고 지는 피해자는 살아있는데도 가해자는 고민 한 사람으로 부끄럽고 슬픕니다. 그 돈이면, 그런 돈이 있으면, 그런 고민 돈이 있으면 차라리 힘이 없고 돈을 못 낸 사람들한테 한 달마다 50만 원씩 줘도 남는 돈이다, 이씨발. 그런 100만 원씩이 이씨발 맨날 들어갈 전부 지원금이 있으면 이씨발.
상인회는 이태원 전체 점포 가운데 80%가 폐업이나 휴업 상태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 진짜로 그 돈을 줄 생각이에요? 공무원분들 유튜브 보시잖아요. 하시잖아요. 보시고 들으시고 하시잖아요. 그 돈 진짜 주실 생각이에요? 그 미친놈한테? 차라리 씨발 그런 돈 있으면 할머니 할아버지분들 씨발 반찬 가지라도 더 해주겠네 이 씨발. 고쟁안에 위탁해가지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사회적으로는. 성범죄자들한테 왜 돈을 주냐고요. 아니, 착한 범죄자한테는 줘도 되는 거지만 왜 그런 개 망나니 성범죄자들한테도 국민들이 낸 세금을 갖다가 먹여 살려야 되냐고요. 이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착한 범죄자들은 생계 위주로 범죄를 저지르는 그 사람들은 생계 급여를 줘도 되는데 왜 그런 성범죄자 개새끼한테도 생계비를 줘야 되냐고요.
빚이 저만 모르고 빚을 못 내고 아무것도 못 내고 그런 분들한테 지원을 할 만정에 그런 성범죄자들한테 지원해 주겠다고요? 착한 뭐 1개월, 2개월 살고 계신 분은 제외하고 그런 흉악한 성범죄자한테 생계비를 지원해주는 말이 자체가 씨발 썩어 빠진 거 아닌가?
남한 당국의 태도에 따라
썩어 빠진 거?
돌아갈 수 있다고 여지를 남겼지만 당장 3월에
내가 지금 말을 이렇게밖에 못해.
쉽지 않아 보입니다.
화가 났거든.
시설물들을 모두 드러내고 북한식
그런 성범죄자들한테 줄 돈 있으면 그동안 6개월, 많게는 10개월 밀렸던 할머니, 할아버지분들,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분들, 장애인분들 가정이 찾아가지고 그분들 돈이나 내줘. 그런 씨발 그런 돈이 있다면.
대륙간 탄도미사일 명중률도 높이겠다고 했는데 그 손끝과
국민의 세금을 그딴 데에 쓰라고 있는 돈이지. 그 성범죄자한테 줄 돈이야?
눈에 띄는 건
미친 씨발 진짜. 국민들도 납득할걸? 10개월, 20개월 밀려가지고 아무것도 그래가지고 엄마는 죽고 아들밖에 살아오는데 아들도 장애인인데 걷다가 국민들도 납득할걸? 그거는? 착하니까 아들이 엄마 옆에서 유언처럼 안 떠나고
ICBM 명중률 제고 방식도 탄두 하나에 담긴
그런데 지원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돈 세금 있으면? 조선순한테 갈 돈이면?
명중률 높은 다탄두 ICBM은 지난해 10월 열병식에서 바퀴 11개짜리 차량에 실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전체 공무원분들이?
공격에 앞서 탄두도 어려운 극초음속 무기 개발도 시사했습니다.
당신들도 내는 세금이 조선순 아가리도 다 간다는 거야.
뒤집을 수 있는 이른바
1,000원, 2,000원.
북한은 다탄도 미사일을 염두에 두고 탄도미사일을 매수 목표하고
그리고
북한의 신무기 기술 추적하고 있는데
예산들아, 공무원을 예전부터 35년, 50년 동안 그딴 식으로 엄청 많이 뽑았으면 그 공무원 인력이 어디로 갔냐?
네, 안정식 북한 전문 기자.
왜 조사도 안 나와?
오늘 보고 내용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상보다 상당히 세게
복지관이 조사하기 만들어.
위협하며
그리고 원래 그 조사는 공무원분들이 하는 거라.
미국을
실태 조사는.
바이든
근데 그 50년 동안 공무원들 엄청 많이
차가운 냉기
뽑았고 엄청 많이 늘렸으면 그 공무원들 어디로 갔어? 지금 맨날 인력 타령하는데 인력이 없다?
건조하지만 앞으로의 반응이 나왔습니다.
인력이 없다? 인력이 없다?
입장만 나는데 이 남북관계 발전을 추구한다는 정부의 입장은 여전하다. 한반도 평화 번영의 새 출발점을 만들자. 미국에서 새로운 행정부가 출범하는 건 북미 관계
아니 이렇게 인력이 없다 인력이 없다 맨날 하시는데 내가 봤을 때는 공무원 전체 보건복지부 공무원을 바꾸는 게 낫지. 맨날 인력이 없다고 지랄 임병하면서 하는데.
발표를 보면 지금 당장 뭘 하겠다 이런 내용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향후 며칠 안에 뭐가 있거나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10년, 5년, 5년 제외해보세요. 5년 동안 공무원분들 엄청 많이 뽑았다고요, 이 사회는. 왜 50년 동안 공무원들 얼마나 많이 뽑았겠어요.
얘기를 넘어서 실제 행동에 나설 가능성 분명히 있다고 봐야 될 텐데요.
근데 5개월, 10개월 지나도록 옆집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뭐가 빚이 얼마 써져 있는지
한미군사훈련 계기로 해서 실제 행동에 주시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책상 노름이나 하는 주제에 공무원들이. 옆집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것도 아무것도 모르고 교도소한테는 120만 원 주고 복지 혜택은 다 신청했더만 알아보니까 그 인간 셀프 아니 그 인간 왜 복지 일할 수 있는 능력이 되잖아요. 걸어다니고 버스도 탈 줄 알 테고 폐지 줍는 일 시키면 될 테고
폭설을 뒤덮인 부안의 비닐하우스 밭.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저도 기초생활수급자라 이게 따져보면
기온이 연일 영하 20도까지 떨어지면서 원인을 본 겁니다. 비닐하우스를 이중으로 설치하고 밤새 온풍기를 틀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부안과 김제에서 집계된 피해가 139억 원을
핸드폰 요금이 밀려있거나 관리비, 가스, 전기, 수도세가 밀려있는 경우에는 그 사람들한테 한 번의 기회, 두 번의 기회를 못 줄 망정에 조조수한테는 기회를 많이 주네요.
피해는 37톤으로 늘었습니다.
네? 밀려서 밀려서 그 사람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사회, 이런 사회로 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 현실,
지난해 아침 기온이 영하 22.5도.
옆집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아무도 신경 안 쓰고 5개월, 6개월, 10개월 동안 방치해놓고 가스비, 수도, 관리비까지 청구
대부분 지역의 아침 기온이 영하 10도로 떨어지겠고 낮에도
내라고 도착장 날라오고
군산과 부안, 고창 등 서해안 지역에는
끊기겠죠. 길거리로 나올 수밖에 없고 아들은
낮 기온이 영상권으로 건강관리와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도와달라고.
JTB 뉴스
원래 그런 일 하는 게 동사무소 직원들이고
발생한 남원의 한
조사 차원으로 한 번씩이라도 한 달에 한 번 아니면 일주일에 두 번씩이라도 한 집 건너 한 집 건너 한 집씩
전북에서는 어제 14명, 그리고 오늘
가는 게 맞는 도리 아닙니까? 노인분이 한 명이 돌아가셨는지 누가 돌아가셨는지 10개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
많게는 1년, 길게는 5년 방치해놓은 이 사회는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엄마가 죽었는지 아들이 죽었는지 아무도 모르는, 옆집이 죽었는데도 신경을 안 쓰는
보온덮개로 겹겹이 싸맸지만 채소들이 꽁꽁 얼었었는데 물건을 밖에 내놓기가 무섭습니다.
조수한테는 120만 원을 신청한 돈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지 말게요. 사람이 염치가 있어요. 여기에 시청에 후원금 억대로 들어오죠. 내가 알기로 억대를 텐데 억대.
그리고 복지관에서도 후원금 3억에서 6억 정도, 12억 정도, 14억 정도 들어올 텐데, 큰 데는 차라리 그런 돈이 있으면 복지관 늘릴 생각 하지 말고 이웃 사람들이나 챙기세요. 그거 챙기라고 후원금 내는 거니까 후원한 사람들은.
코로나 이후에 폭설과 한파까지 겹치면서 전통시장 상인들이 힘겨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KB뉴스 강원입니다.